나는 마님이다. 그는 머슴이다. 이 마음은 허락되지 않는다. 그러나 가슴은 점점 더 뜨겁게 뛰었습니다.
깊고 고요한 산골 마을에 한 양반가가 있었습니다. 담장은 높고 기와 지붕은 위엄 있게 서 있었지만 그 안의 공기는 차갑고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체면과 규율이 사람들의 숨결보다 앞서는 집이 있었습니다. 그 안채 깊숙한 곳에는 윤씨 부인이라는 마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마님은 단정하고 기품 있는 여인이었지만 그 눈빛에는 언제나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시댁의 권위와 엄격한 규율 속에서 매일을 견디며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삶은 고요하고 단조로웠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했으나 마음은 점점 얼어붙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시선이 우연히 한 사람에게 머물렀습니다. 마당에서 장작을 나르고 있던 머슴 길수였습니다. 굳센 어깨와 햇볕에 그을린 피부, 투박하지만 맑은 눈빛을 지닌 남자였습니다. 그는 묵묵히 일하고 있었지만 그 속에 담긴 자유와 강인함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님은 자신도 모르게 숨을 멈추었습니다.
머슴일 뿐인데 왜 이렇게 가슴이 요동치는 걸까? 그날 이후 그녀의 시선은 자꾸만 그를 향했습니다. 밤이 되면 더 괴로웠습니다. 바람이 창호를 스칠 때마다 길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거칠지만 따뜻한 손, 낮게 울리는 목소리, 땀에 젖은 어깨. 마님은 스스로 다그쳤습니다. 나는 마님이다. 그는 머슴이다. 이 마음은 허락되지 않는다. 그러나 가슴은 점점 더 뜨겁게 뛰었습니다. 어느 날 눈보라가 치던 늦은 오후였습니다. 마님이 부엌에서 난롯불을 지피고 있을 때 문틈 사이로 차가운 바람이 들이쳤습니다. 그때 뒤에서 낮고 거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마님, 이걸 쓰시죠.
돌아보니 길수가 커다란 장작더미를 안고 서 있었습니다. 손끝에는 아직 눈이 녹지 않아 차갑게 빛났고 옷소매는 땀과 눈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고맙네, 길수야. 추운데 고생이 많구나. 마님은 애써 담담하게 말씀하였지만 두 사람의 시선이 잠시 마주친 순간 공기는 멈춘 듯 했습니다. 그날 밤 마님은 등잔불 앞에 앉아 바느질을 하다 말고 문득 창가를 보았습니다. 마당에서 길수가 물동이를 옮기고 있었습니다. 그의 팔과 어깨, 묵묵한 움직임은 그녀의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그녀는 바늘에 손끝을 찔려 피가 맺혔지만 아픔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직 그 남자의 모습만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며칠 후 장독대 옆에서 또다시 우연한 만남이 이어졌습니다. 마님이 무거운 장독 뚜껑을 열려 애쓰고 있을 때 뒤에서 길수가 다가왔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는 거뜬히 뚜껑을 들어 올렸습니다.
마님께서 이런 어려운 일을 직접 하시다니요.
사소한 일이니 마음 쓰지 않아도 된다. 말은 짧았지만 두 사람의 손끝은 닿을 듯 말 듯 가까웠습니다. 숨결조차 섞이는 듯한 긴장감이 스쳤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던 어느 밤, 폭우와 함께 천둥이 쏟아졌습니다. 마님이 창문을 닫으려다 바람에 휘청거릴 때 길수가 달려와 그네를 감쌌습니다.
마님, 옷이 젖으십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은 너무도 가까워졌습니다. 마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고맙네, 길수. 너무 가까이 오지 말게나. 그 말은 겉으로는 거절 같았지만 떨리는 마음을 숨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길수는 낮게 속삭였습니다.
마님, 제 마음은 이미 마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의 마음은 돌이킬 수 없이 깊어졌습니다. 늦여름 어느 밤, 달빛이 은은히 우물가를 비추던 순간이었습니다. 마님은 일부러 우물가로 향했습니다. 그곳에 길수가 있었습니다.
마님, 이 밤중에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잠이 오지 않아서 바람을 쐬러 나왔네. 정적이 흐른 후 마님은 용기를 내어 조용히 물었습니다. 길수야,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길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는 감히 말할 수 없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마님은 눈을 감고 떨리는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짧은 고백이 그녀의 세계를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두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소문은 작은 불씨처럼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녀들이 수근거렸고 시어머니의 눈빛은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는 마님을 불러 차갑게 경고했습니다. 요즘 네 행실과 눈길이 흔들리는 모양이더구나. 가문에 욕될 짓을 해서는 안 된다. 마님은 무릎을 꿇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만 가슴은 갈라질 듯 아팠습니다. 길수도 불려갔습니다. 너의 처지에서 감히 주인을 향한 마음을 품다니 허락할 수 없는 일이다. 더 이상 이 집에 머무를 수 없으니 경을 치기 전에 당장 떠나라! 길수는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그저 마님께 누를 끼치지 않으려 했을 뿐입니다.
듣기 싫다. 어서 떠나거라. 그날 밤 길수는 집을 떠날 준비를 했지만 마님이 몰래 찾아와 울먹였습니다. 길수야, 정말 나가려는 것이냐?
제가 있으면 서로 좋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네가 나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이냐?
그러나 가문과 세상은 두 사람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결국 마님과 길수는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집을 떠나 함께 살자. 체면도 신분도 버리고 오직 마음만으로 살자. 그날 밤 등잔불 아래 두 사람은 떨리는 손을 굳게 맞잡았습니다. 눈발이 날리는 겨울밤 두 사람은 담장을 넘어섰습니다. 마님은 비단옷 대신 소박한 저고리를 걸쳤고 길수는 작은 보따리 하나만 들었습니다. 뒤에서 하인들의 외침이 들려왔지만 두 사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잡아라! 마님이 머슴과 함께 달아난다! 발자국 소리가 쫓아왔으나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더 세게 잡고 달렸습니다. 밤새 달려 도착한 곳은 깊은 산속 오두막이었습니다. 바람은 매섭게 불었지만 두 사람은 서로에게 기대어 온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마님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망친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굶주림과 추위, 사람들의 의심 어린 시선이 두 사람을 괴롭혔습니다. 어느 날 길수는 산짐승에게 쫓기다 크게 다쳤습니다. 마님은 손수 약초를 캐어 상처를 싸매며 울었습니다. 내가 양반가에만 갇혀있지 않았더라면 그대가 이런 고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길수는 힘겹게 미소 지었습니다.
아닙니다. 지금이 제겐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당신과 이렇게 함께 있으니 더할 나위 없어요.
봄이 오자 두 사람은 산골 마을에 초가집을 짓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마님은 더 이상 비단 옷을 입지 않았고 길수는 더 이상 머슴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벗이자 삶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수군거렸지만 두 사람의 진심을 보고 결국 받아들였습니다. 어느 봄날 저녁 두 사람은 강가에 나란히 앉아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마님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길수, 세상은 우리를 금지했지만 결국 우리는 사랑을 지켜냈습니다. 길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마님이 아닙니다. 그저 제 사람입니다.
노을빛이 강물 위로 번져갔고 두 사람의 그림자는 하나로 겹쳐졌습니다. 그 순간 세상 그 어떤 굴레도 그들의 사랑을 가로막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은 때로 죄가 되고 때로 벌이 되지만 결국 마음의 진실을 시험합니다. 진심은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금지된 사랑을 마음에 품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사랑을 끝까지 지켜낼 용기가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인생 최고의 기적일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